자, 오늘 수업 하도록 할게요. 지금 민사 집행을 배우면서 마지막으로 이제 민사 보전 부분을 배우도록 해요. 처음에 민사보전, 가압류 가처분 이런 이야기를 조금 한 바는 있어요. 그래서 그 개념이 어느 정도 머릿속에는 잡혀 있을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는 판결 절차를 통해서 확정된 판결, 집행 권한의 하나인 확정 판결, 뭐 그 밖에 집행 권한 될 수 있는 게 있지만 이런 집행 권한을 가지고 이제 강제 집행을 하는 이 단계에 대한 설명을 쭉 우리가 해왔는데, 그래서 배웠는데, 지금은 이 판결을 얻고 그래서 집행으로 가기까지 이 채무자의 재산이 이탈하고 하는 그런 우려 등에 대해서 미리 확보해두는 그런 가압류, 그 다음에 자기의 어떤 청구권에 대해서 미리 확보해두기 위해서 가처분을 건다. 이런 개념인 보전 절차, 뭐 보전 처분, 보전 소송, 뭐 이런 용어를 쓰는데요. 그런 것 등을 배우려고 해요. 그래서 가압류는 금전채권에 대해서, 금전채권에 대해서 채무자의 일반 재산에 대해서 압류, 우리가 집행에서 배운 압류를 여기서는 가짜를 붙여서 아직 확정 판결이 없기 때문에 그 일반 재산에 대해서 집행을 준비해서 압류하는, 그러니까 가압류도 압류는 압류인데 가짜 붙은 이유는 확정된 판결이 아닌 이런 단계에서 임시적인 뭐 이런 의미의 용어 구사죠. 그 다음에 가처분은, 가처분은 금전채권 같은 게 아니고 특정한 어떤 채권, 인도청구권 이런 것 등을 가지고 채무자가 점유를 이전하지 못하도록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을 한다든지, 자기가 이전 등기 청구권, 이전 등기 청구를 하려고 하는데 소송을 하는데 이기더라도 채무자가 그 <clears throat> 처분을 해버리면 안 되니까 처분 금지 가처분을 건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가압류 가처분 보전 처분을 건다. 이런 개념이죠. 소송 계속 전이라든지 소송 도중에도 걸 수는 있어요. 소송 도중에 처음에는 이렇게 보전 처분 걸지 않고 집행권원을 얻기 위한 판결 절차를 이제 진행하다가 이게 조금 위태위태하다 할 때 그 단계에서 보전 처분 신청을 해서 가압류 가처분을 건다. 이런 개념도 있을 수 있고, 애초에 이제 본격적으로 소를 제기하기 전 단계에서 가압류 가처분, 보전 처분 건다. 뭐 이런 상황이죠. 그 다음에 보전 처분만 걸어놔도 실제 상대방인 채무자 측에서, 피고 측에서 본소송에서까지 가지 않고 채무자 측에서 어떤 협상적으로 뭔가 이쪽에서 요청하는 바를 어느 정도 그쪽에서 수용한다든지 하는 해결이 그런 보전 처분을 거는 단계, 건 단계, 고즈음에서 본소송으로의 결론 나오지 않더라도 해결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보전처분 자체 걸어놓은 것에 의해서. 그래서 그런 정도의 개념, 가압류 가처분이 있다. 그 다음에 쭉 설명을 계속 해 나가도록 할게요. 의의는 민사소송의 대상이 되고 있는 권리 또는 법률관계에 대한 쟁송이 있을 것을 전제로 하여 확정 판결의 집행을, 이게 이제 집행권원이 되는 거죠. 집행권원. 꼭 확정 판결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집행권원 될 수 있는 건 뭐 확정된 지급명령이라든지 뭐 이런 등등으로 집행권원을 얻을 생각인데 보전 신청을 한다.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뭐 집행권원을 얻는 거는 판결보다 조금 간이한 이런 것으로 얻을 생각인데 가압류를 건다. 뭐 이런 상황도 있을 수 있죠. 확정 판결의 <clears throat> 집행을 용이하게 하거나 확정 판결이 있을 때까지의 손해 발생을 방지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손해 발생을 방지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그 보전된 권리 또는 법률 관계에 대한 본원, 본안 소송과는 별도의 본안 소송과는 별도의 독립된 절차에 의해서 잠정적인 처분을 하고 그 집행을 통하여 현상을 동결하거나 임시의 법률관계를 형성하는 제도임. 의의가 그런 거예요. 여기 가처분에는 계쟁물, 다툼의 대상에 대, 가, 대한 가처분이 있고 임시의 지위를 정하기 위한 가처분이 있는데, 예컨대 요 임시의 법률관계를 형성하는, 그러니까 예컨대 무슨 총회 같은 것을 개최한다. 근데 그것이 못마땅한 측에서는 총회 그런 것을 개최하는 것을 소송을 통해서 막고자 하는데 그게 다음 주에 열려버리면 안 되니까 소송까지 하면서 막으려고 했을 때는 다음 주에 개최돼버리면 안 되니까 지금 임시의 법률관계, 그 주주총회 등, 뭐 사원총회 등, 아니면 주민총회 등 이런 총회 같은 게 개최될 때 지금 단계에서 막으려는 이런 상황이 가처분으로 임시의 지위를 구하기 위한 가처분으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거는 그냥 다음 주에 열린다고 하는데 소송을 통해서 자기가 이기더라도 그 총회가 뭐가 문제가 있어서 이기더라도 개최돼버리면 그 뒤에 뭐 그 개최됐던 것을 어떻게 하겠어요? 그 뒤에 개최된 것을 갖다가 뭐 지금 당장 막는 게 필요한 이런 상황이니까 그 자기 말이 옳은지 여부는 본소송에서 정해지겠지만 지금 임시의 지위를 정하기 위해서 가처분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컨대 공사금지 가처분 같은 경우도 그거죠. 뭔가 공사가 지금 시작돼서 막 하려고 하는데 그게 문제가 있다라고 본소송에서 공사금지를 시켜서 이기면 할 수는 있지만 그 사이 막 건물이 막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막 이 두 달, 세 달 사이 막 올라가잖아요. 그럼 나중에 이겨봤자 이거 자기가 원하는 바는 이걸 못하게 하려고 하는데 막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공사금지 가처분은 거의 그 가처분이 받아들여지면 본소송 이긴 거와 마찬가지의 결과예요. 나중에 막 단행적 가처분, 막 만족적 가처분 이제 이런 용어가 나오는데, 단행적, 만족적 그 말은 뭐냐면 본소송과 같은, 본소송과 같은 막 그런 결과를 가져다 준다라고 할 때는 아예 가처분 중에도 단행적 또는 만족적 가처분 이런 용어를 써요. 나중에 좀 이따 나와요. 하여튼 일반적으로 보전처분이라고 하면 민사집행법 사 편에 규정된 가압류와 가처분을 의미한다. 가처분은 다툼의 대상에 관한 가처분과 임시의 지위를 정하기 위한 가처분으로 분류되나, 지금 설명은 주로 다툼의 대상에 관한 가처분. 그러니까 다툼의 대상은 인도청구권에 대해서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 소유권 이전 등기 등을 지금 본소송으로 하려고 할 때 처분 금지 가처분 등이 다툼의 대상에 대한, 지금 다툼의 대상에 대한 가처분 이런 용어를 써요. 일반적으로 보전, 보전처분이라면 민사집행법의 보전처분인데 여러분이 그런 것도 있죠. 뭐 행정소송에는 집행정지 같은 개념도 있고 가사소송 등에서도 그런 개념 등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밖의 법률에서 있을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이 우리가 보려는 것은 민사집행법 사 편에 규정된 가압류 가처분. 원래 보전처분을 민사집행법에서 별도로 독립적으로 하나의 법전으로 만들어 놓고 있는 데가 일본법이고, 그 또 이전으로 가면 원래 집행법은 소송법에서 같이 있다가 우리는 이천이 년도에 별도의 집행법을 분리시켜서 만들었는데 그 집행법 속에 이 보전 절차를 규율하고 있고 보전 소송 이런 보전 절차에 관한 별도의 법을 따로 집행법에서 독립시키고 있지는 않은 채 지금 사 편에 규율하고 있다. 그러니까 독일법은 민사소송법 속에 민사집행법 이런 보전 이런 절차가 다 있는 거고, 우리는 민사소송법에서 분리해서 집행법을 만들었는데 그 속에 보전 절차가 있는 거고, 한편 일본은 그 이전에 구십 년대에 소송법에서 집행법을 독립시키고 또 집행법과 보전소송도 또 독립시키고 해서 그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천이 년도에 일본법처럼 보전소송 자체도 또 별도로 내느냐 보면서 우리는 그렇게 하지는 않고 이 집행법 속에서 보전 절차를 규율하고 있다. 이런 정도의 법체계가 요 의의에서 설명되네요. 그림 요번 거는 민사보전 절차를 지금 그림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판결 절차, 집행 절차 요 개념 아까 거기서도 설명했던, 그 다음에 보전 절차가 있어서 집행을 확보하는 거죠. 아직 이 증명이라는 이 <clears throat> 단계로 한다면 이게 시간이 꽤 걸리는데 여기서는 증명이 아닌 소명으로 하는 거죠. 그럼 증명과 소명의 개념은 민사소송법에서 배웠죠. 증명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막 퍼센트로 본다면 뭐 십중 팔구 구십구 퍼센트 그렇다. 고도의 개연성이라는 말을 쓰죠. 고도의 개연성. 고도의 개연성이 있다는 이 판단자의 확신. 근데 이런 정도에 이르지 않은, 한 여기는 막 한 느낌으로 치면 한 오십, 육십 퍼센트 그런 정도로 이제, 왜냐하면 이런 보전 절차를 받기 위해서는 피보전 권리와 두 가지 축이 보전의 필요성이 있어야 되죠.
즉 자기가 무슨 돈 받을 권리가 있는데, 그게 피보전 권리죠. 돈 받을 권리가 있는데 채무자가 지금 재산을 뭔가 지금 <clears throat> 이탈, 일탈, 이탈시키려는 이런 상황 등이 보전의 필요성이죠. 그러니까 피보전 권리가 있고 보전의 필요성이 있어야 되는데, 이 피보전 권리는 민사 판결 절차에서 증명에 의해서 막 몇 개월씩 걸리면서 서로 공방을 치고받으면서 이제 확정이 되는 거죠. 이게 권리관계를 확정하는 거죠. 근데 여기는 아직 확정된 건 아니고 소명 정도로 이제 발령을 해주는 거죠. 가압류를 발령해 주는 거죠. 가처분을 발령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의 피보전 권리나 이 보전의 필요성 등은 증명으로 하는 게 아니라 소명 정도로 하는 것이다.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막 본격적인 판결 절차처럼, 판결 절차처럼 서로 막 치고받고 주장 펼치고 증명하고 이런 절차로 열리는 게 아니죠. 그래서 여기는 결정 절차로서 변론이 원칙적으로 필수적 변론이 아니라 임의적으로 뭐 열리는 정도의 의미죠. 판결 절차는 아니죠. 그래서 소명으로 하죠. 뭐 이런 등등의 보전 절차에 대한. 그렇게 해서 보전 절차에 의해서 집행을 확보하고, 그다음에 이 권리관계에 있어서 판결 절차에서 확정이 되고, 그래서 확정된 권리관계를 가지고 이제 실현하기 위해서 집행 절차가 열리는데, 집행 절차는 이제 우리가 판결 절차랑 분리해서, 분리해서 판결 절차에서 집행권원으로 권리관계가 확정돼서 오면 집행 절차는 그냥 이제 실현 절차인 거니까 이쪽 집행 절차에서는 이 권리관계를 다시 따지고 하는 게 아니죠. 그쪽서 넘어온 거 갖고 하는 거죠. 그렇죠? 넘어온 거. 다만 이제 그 따지려면 청구 이의소 같은 게 이제 등장할 수는 있죠. 그 지금 확정된 권리관계에 대해서 다투려면 청구 이의소 같은 게 있는데, 하여튼 여기서는 그 권리관계, 권리 또는 법률관계를 다시 따지는 건 아니고 그대로 이제 집행이라는 판결 절차와 다른 구별된 집행 절차에서 이것을 실현시켜서 집행을 한다. 이런 개념이죠. 그래서 이해하고요. 이 보전 처분의 종류는 금전 청구, 이 피보전 권리가 금전 청구일 때는 가압류로 지금 나타나죠. 가압류가 이 대상이 부동산, 뭐 동산, 채권, 그러니까 유체동산, 채권 뭐 등등 것에 압류, 우리가 압류 배운 것에 가짜가 붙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다툼의 대상에 대한 가처분은 인도 청구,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가, 인도 청구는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으로 나타나고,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를 위해서는 처분 금지 가처분을 건다. 이런 식으로 나타나죠. 그래서 가처분이죠. 그 다음에 임시의 지위를 정하기 위한 가처분이 있는 거죠. 임시의 가처분에는 임시의 지위를 정하기 위한 가처분. 그 다음에 요 경우를 다툼의 대상에 대한 가처분, 이렇게 해서 지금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방법은 가압류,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 처분 금지 가처분, 그 다음에 임시의 지위를 정하기 위한 가처분은 지금 뭐 어떤 상황으로 벌어질지 실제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다종다양해요. 뭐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실제는 이제 그래서 나중에 보면 막 기발한 가처분도 많이 나온다라고 그런 문장을 어디서 혹시 볼 수 있을지 몰라요. 생각지도 않은 막 희한한 법률 관계 갖고 희한하게 가처분 거는 이런 상황이 나와요. 그냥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입에 밴 것은 뭐 총회 개최금지 가처분, 공사 착공금지 가처분 뭐 이런 것 등인데, 최근에는 뭐 지재, 지적재산권, 지식재산권 관련 같은 거 뭐 이런 등등에서는 특이한 가처분 이런 게 많이 나와요.